아니, 이런 좋은 혜택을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이 진짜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언덕에서 계속 계속 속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높은 구간. 아니, 근데 지금 엉덩이가 너무 뜨겁거든요. <laughs> 이거 열선을 끄고 싶은데 버튼이 안에 있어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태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첫 리뷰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첫 리뷰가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였거든요. 근데 올해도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를 첫 리뷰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새해가 될 때마다 첫 리뷰는 정말 신중하고 좀 빡세게 만들자, 좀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도 정말 빡세게 만들었어요. 모히또를 판매하고 있는 시티플라이라는 회사에 본사에 찾아가 가지고요, 제가 받을 수 있는 사은품을 다 뜯어냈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 있다가 다시 대표님께 연락을 드려가지고, 아, 이것 좀 더 주실 수 없냐, 저것 좀 더 주실 수 없냐, 뜯고 뜯고 뜯다가 진짜 이러면 저희 안 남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제가 아, 오케이를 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이 거의 한 구십팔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사은품이에요. 저를 통해서 예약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최대한 다 받을 수 있도록 본사 대표님께 직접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대박인 거는 이 전기 스쿠터의 실구매 가격입니다. 서울시 기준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배터리 한 개 넣은 모델이 사백사십육만 원이에요. 여기서 보조금을 이백팔만 원 받고 본사에서 또 오십만 원 지원금을 받아서 여러분들께서 실구매하실 때 이백팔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달을 하시거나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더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최종 실구매가가 백육십삼만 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구십팔만 원에 해당하는 사은품을 어, 모두 다 지급을 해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면 일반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백팔만 원에서 구십팔만 원 빼면은 백십만 원 정도, 배달까지 하고 소상공인 백육십삼만 사천 원에 구십팔만 원 빼면은, 진짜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전국 어디를 가도 육십만 원대에 이런 전기 스쿠터 절대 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역대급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보통 본사에서 이거를 홍보하고 판매하면은 절대 이런 사은품들이 나올 수가 없어요. 저는 본사에 가면은 다 받아냅니다. 안 줄 거면 저 안 해요라고 어, 당당하게 말을 해요. 근데 제가 이런 파워를 가질 수 있는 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본사에서 받아다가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는 게 어, 이 상도덕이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좀 강력하게 이 정도 맞춰주지 않으면은 저 리뷰 못합니다 라고 저는 실제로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는 배터리가 총 두 개가 들어갑니다. 어, 두 개를 넣은 모델이 롱 레인지 모델이고요. 실구매가는 삼백이십팔만 원이고 이 롱 레인지 모델에다가 구십팔만 원 사은품을 더하면요, 이 작년에 배터리 한 개 넣은 모델을 구매하는 가격이랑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는 정말 여러분들께 다시 오지 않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배터리 한 개인 모델을 구매할지 어, 두 개인 롱 레인지 제품을 구매할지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은데, 어, 원태야 너라면은 둘 중 뭐 살 것 같아 하면은 저는 솔직히 롱 레인지 모델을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년에 롱 레인지 모델이 삼백사십팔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롱 레인지 모델이 삼백이십팔만 원으로 보조금 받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렴해졌는데 여기에 플러스 사은품까지 더하니까 어, 이거는 진짜 무조건 롱 레인지를 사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배터리 한 개가 작년에 따로 구매하시면 백오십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추후에 배터리를 따로 구매한다고 하시면은 가격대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뭐 배달이라든지 좀 장거리 주행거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롱 레인지 모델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 어떤 전기 스쿠터냐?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정말 쉽도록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 설명드리듯이 좀 쉽고 간략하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은 칠십이 볼트의 오천육백 와트 싱글 모터를 넣고 있고요. 어, 최고 속도는 대략적으로 팔십 킬로미터에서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어, 높은 언덕도 올라가보고 장거리 주행도 해보면서 뭐 주행거리 테스트, 어, 등판력 이런 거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모터는 뭐 엄청 좋다, 어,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 정말 무난한 것 같아요. 얘를 타고 언덕을 못 올라갔던 곳이 없고, 어, 주행거리도 좀 적당히 잘 나오고, 그리고 주행 후 모터를 만져봤을 때 발열 관리도 좀 잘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배터리는요, 칠십이 볼트에 오십오 암페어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만 놓고 보자면 아주 큰 대용량 어, 배터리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배터리 한 개로 최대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어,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롱 레인지 모델 두 개를 넣으면요, 백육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다는 거고, 어, 장점적으로 봤을 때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단점적으로 봤을 때 배터리 한 개당 무게가 한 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와, 근데 진짜 무거워요. 그래가지고 어, 이 무거운 배터리를 엘리베이터가 없는 뭐 빌라 사시는데 집에 들고 올라가서 충전을 해야 된다 하시면은 좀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집에서 충전하시겠다 하시면은 이 배터리의 무게를 좀 고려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모히또에 들어간 배터리는요, 삼원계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엠씨엠 배터리입니다. 요즘 전기차에 많이 들어가는 배터리고요. 어, 통상 니켈 육십 퍼센트, 코발트 이십 퍼센트, 망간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삼원계 배터리라고 불립니다. 니켈 같은 경우는 높은 에너지 밀도를 제공해서 주행거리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코발트 같은 경우는 출력이랑 성능을 향상시켜 줍니다. 그리고 망간 같은 경우는 안정성을 보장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이 모히또에 들어간 배터리는요, 어, 정말 초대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용량이냐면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초소형 전기차 트위지에 육 점 일 킬로와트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모히또에 배터리를 두 개 넣으면요, 칠 점 구이 킬로와트의 배터리 용량을 가져요. 그래서 그 초소형 전기차보다 배터리가 훨씬 더 큰 겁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은 아, 이게 얼마나 대용량인 배터리가 들어갔는지, 주행거리가 많이 나오는 건지 여러분들께서 알기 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충전 시간을 알아보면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급속 충전기를 이용해서 배터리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했을 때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충전기 디자인도 봤을 때 정말 뭐 대충 플라스틱으로 만든 게 아니고 안에 팬이 들어가 있고 발열 관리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충전해도 이 충전기가 발열 관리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점적으로 보자면은 디자인이 좀 별로 안 이뻐. 자, 그리고 이 모히또의 디스플레이를 보면요, 어, A 배터리, B 배터리가 나와 있고 토탈 배터리가 나와 있어요. 배터리를 두 개까지 넣으면은 배터리 한 개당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 보이고, 그거 두 개 더해서 토탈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 보입니다. 드라이브 모드와 스포츠 모드, 그리고 후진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 실제 밖에 나가서 실주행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스위치를 보면요, 라이트가 있고 그 밑에 방향 지시등, 그 다음에 크락션. 크락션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오토바이 크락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의 버튼은 비상등과 어, 드라이브, 스포츠, 그리고 후진할 수 있는 버튼 딱 두 개가 있어요. 장점적으로 보자면 딱 깔끔하게 필요한 기능들만 넣어둬서 주행하는데 난이도가 상당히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점적으로 보자면 블루투스 스피커나 뭐 이런 다른 기능, 뭐 시트 열린 기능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또 이 가격에 그런 것까지 바라면은 또 살짝 양아치. 아무튼간 딱 필요한 기능만 모아뒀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나 여성분들께서 이 실주행을 하실 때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안장을 열어보면 열선 시트를 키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열선 시트도 원래 튜닝을 하려면 이십만 원 정도거든요. 사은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따 실주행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키는 기본적으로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제공이 됩니다. 이 스마트 키 한 개만 들고 다니시면요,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끌 수가 있고요. 어, 이 원격 시동을 제가 좀 멀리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멀리서 테스트를 했을 때 거리를 정확히 뭐 얼추 계산을 하지는 못하겠는데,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한 이 정도 거리에서까지 충분히 어, 작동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배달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전달지에 도착해서 그냥 버튼 한 번으로 시동을 끄고요. 어, 다시 픽업지로 출발할 때 버튼 한 번으로 시동을 걸어줘요. 저는 실제로 오 년 동안 배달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배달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진짜 다 공감하실 텐데, 전달지에 도착해서 음식을 드리고 다시 내려왔는데 스쿠터가 없어요. 나 몇 층에 뒀지? 어디 뒀지? 이런 상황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잖아요. 그때 이 스마트 기능이 없으면요, 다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복잡한 백화점 같은 곳 들어갔다 이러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내 스쿠터가 어디에 있는지 버튼 한 번으로 어, 소리를 들으면서 찾을 수가 있고요. 밤 같은 경우는 그냥 시동만 걸면은 라이트가 켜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스쿠터를 찾는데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핸들대 밑에는 음료수나 봉지를 걸 수 있는 봉지걸이 한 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밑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키를 가지고 수납 공간을 열면은 엄청 넓은 공간이 나오지는 않고요. 지갑이나 개인 소지품 정도 넣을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의 좌측에 보면요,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데 조속 충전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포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좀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작년 모델과 어떤 게 달라졌냐면요, 뒤에 서스펜션을 신형 서스펜션으로 바꿨어요. 원래 바꾸는데 튜닝 비용이 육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본사에서 사은품으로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매만 하시면은 신형 서스펜션에 들어간 모히또로 배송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실제로 탑승을 했을 때 어, 이 시트 포지션이 생각보다 높아요. 그래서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는 제가 탔을 때는 어, 신호대기할 때 까치발 정도 들어줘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극단적으로 보여드려서 이렇게 까치발을 들고 있는 거지, 보통 오토바이를 탈 때는 한 발을 위에다가 올리고 이런 식으로 신호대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타는데 뭐 시트고가 높아가지고 뭐 신호대기할 때 넘어질 것 같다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작년에는 이 시트, 시트 높이가 더 높았어요. 너무 높다라는 얘기가 많아가지고요, 낮은 시트로 개선을 했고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어요. 본사에다가 말씀해 주시면 높은 시트로 출고가 되고요. 어, 나는 키가 작기 때문에 낮은 시트가 필요해 라고 하시면은 낮은 시트로 출고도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열선 시트를 켜놨는데 엉덩이가 뜨끈뜨끈해요. 이거 어, 열선이 어디까지 들어가 있냐면 여기 딱 윗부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뒤에 한 명 더 앉을 수 있는데 그쪽에는 열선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자 엉덩이만 따끈해라 라는 좀 이기적인 그런 <laughs> 열선 시트인 것 같네요. 아무튼간 이 열선 시트를 제가 작년 겨울에 어, 영하의 날씨에도 타봤는데 뜨끈뜨끈하고 후끈후끈하고 좋습니다. 이거를 자동차로 보자면 열선 시트 한 이 단계 정도 되는 후끈후끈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열선 핸들을 넣은 제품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열선 시트를 넣은 제품들은 어, 진짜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십만 원 상당의 열선 튜닝, 이것도 제가 사은품으로 받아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매하시면은 열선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간 가격이랑 스펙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아니 이런 좋은 혜택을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이 진짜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또 제가 대본을 쓰면서 영상을 찍지 않다 보니까 어, 본사에 찾아가서 그 대표님과 나눴던 내용들이 다 머리에 있으면서 이걸 또 정리를 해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무튼 좀 말이 길어진 것 같아요. 자, 바로 밖에 나가서 실주행을 해보면서 어, 주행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은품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윈드스크린이나 슬라이딩 짐대 둘 중 한 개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이 한 십오만 원 정도 되고요. 슬라이딩 짐대 같은 경우는 배달할 때 이렇게 앞으로 당겨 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한 명 딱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 안 하시고 한 명 더 타겠다 하시면은 당겨 가지고 이렇게 한 명 더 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윈드스크린, 윈드스크린 선택하시면요, 어, 롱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 숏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숏 같은 경우는 그냥 디자인적으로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좀 디자인을 많이 생각한다 하시면은 숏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배달이라든지 뭐 비 올 때 많이 타겠다 하시면은 이런 롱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작년 제품이에요. 제가 왜 신형이랑 구형을 같이 달라고 했냐면, 구형을 타보고 신형을 타보면서 신형의 이 달라진 느낌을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어, 얘도 타고 얘도 타고 번갈아 가면서 계속 타봤어요. 구형이다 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트, 어, 시트고가 좀 더 높습니다. 어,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뭐 작년 시트로 바꾸고 싶어요 하면은 이걸로 선택하시면 되고, 좀 낮은 걸 원한다 하시면은 이 제품으로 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스마트 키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여기 가운데 있는 거 두 번 눌러 주시면은 이제 시동이 걸려요. 시동이 걸린 모습이고, 시동을 끌 때는 그냥 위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시동이 꺼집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에 배터리가 다 됐다 하시면은 그냥 여기다가 꽂아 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일반 오토바이처럼 시동을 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출발할 때는 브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 어, 바로 이렇게 주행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역시 전기 스쿠터다 보니까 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용하고. 지금은 드라이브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는 최고 속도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제한을 해서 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주행 중에 그냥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면은 바로 스포츠 모드로 바뀌고, 출력이 생각보다 강해요 이게. 오, 잘 나간다, 잘 나가. <laughs> 여기서 한번 당겨 보면은 이렇게 속도가 어, 금세금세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배터리를 아끼면서 어, 전비 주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드라이브 놓고 어, 전비 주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끔 고속 구간을 주행하시거나 높은 언덕을 올라갈 때만 스포츠 모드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 시트가 되게 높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주행할 때는 뭐 높아가지고 주행하는 게 어렵다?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는 대용량 배터리를 넣어가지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배터리를 두 개 넣어놨는데 그냥 배터리 두 개 넣어두시면요, 어딜 가도 걱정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든 집에 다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높은 언덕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 뒤에 차가 오는데? <laughs> 높은 언덕 올라갈 때 한 이십삼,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로 올라가고요. 어, 높은 언덕 갈 때도 지금 뒤에 차가 오고 있는데 그렇게 눈치가 보이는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뭐 출력감 있게 잘 올라가 주네요.
어, 이 정도면은 뭐 배달하시는데 높은 언덕 못 올라가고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섰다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런 높은 언덕에서 섰다가 올라갈 때는 스로틀 당기시고 어, 이 브레이크를 그냥 놔주시면 됩니다. 자, 자 스포츠 모드인데 뭐 엄청 경쾌하게 속도가 붙어가지고 뭐 올라가는 느낌은 아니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결코 얘가 출력이 약해가지고 언덕을 못 올라가거나 또 그러지는 않아요. 자, 여기는 엄청난 언덕인데 여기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언덕 진짜 높거든요. 어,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저 정도의 경사입니다. 한번 섰다가 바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어... 사실 뭐 한 이 정도 언덕만 올라가면요, 배달하시면서 만난 언덕 웬만한 곳은 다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레이크 테스트. 자, 뒷브레이크 잡았을 때 얘가 씨비에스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앞브레이크랑 뒷브레이크 같이 잡힙니다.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작년과 동일하게 좀 세게 잡아야지 브레이크가 잡히는 것 같아요. 좀 세게 잡아야지 잡힌다 뿐이지 뭐 브레이크 성능이 안 좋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자, 살짝 코너링을 들어가 보면은 어... 제가 작년 모델을 탔을 때가 살짝 왼쪽으로 쏠린다고 했었거든요. 어? 왜 얘는 쏠리는 느낌이 없지? 이걸 개선한지는 모르겠지만 어, 작년 제품은 좀 주행할 때 좀 왼쪽으로 쏠린다라는 느낌이 많았는데 얘는 또 그런 느낌이 없네요. 지금 제가 내려가고 있는 언덕, 어, 구독자님들은 많이 아실 텐데 여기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브레이크 한번. 어? 바퀴 슬립이 안 나는데? 어, 꽉 잡아도 이런 곳에서 슬립이 안 나네? 어, 살짝 난다. 엄청 꽉 잡으면은 슬립이 살짝 나고요. 내리막길에서도 뒷브레이크가 이게 슬립이 안 나는데? 어, 괜찮다. 아무튼간 브레이크 성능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 한번 출발해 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풀 스로틀. 여기 언덕은 진짜 높아요. 이거 <laughs> 눈 오면은 그냥 접근조차 못할 정도의 그 정도 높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정도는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도가 한 이십칠, 삼십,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언덕에서 계속 계속 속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높은 구간. 오, 오호. <laughs> 와, 역시 이 모히또 같은 경우는요, 배터리를 대용량을 넣은 좀비 전기 스쿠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출력을 아무리 강하게 당겼어도 그냥 배터리가 많으니까 그냥 높게 세팅해야지 이런 듯한 느낌으로 세팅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어떻게 저 언덕에서 속도가 계속 계속 붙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지? 그 답은 그냥 출력이 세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점적으로 보자면은 여기 사이드 미러, 이거 동그란 거, 어, 이거를 무조건 바꿔야 돼요. 이거 안 보여요. 옆에 오른쪽도 그냥 제 팔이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필수적으로 튜닝을 하셔야 되는데, 어, 이 사이드미러, 국내산 사이드미러도 제가 여러분들께 상품으로 증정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여기에 맞는 스마트폰 거치대도 제가 증정을 해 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상품을 정리해 보자면은 이 사이드미러 제가 바꿔 드리고요, 여기 핸드폰 거치대 제가 드리고, 어, 윈드스크린이나 슬라이딩 짐대 둘 중 한 개 택하시면은 이게 또 십오만 원 상당의 사은품을 받아 가시는 거고, 여기에 플러스 열선 시트 이십만 원짜리 기본 무상으로 장착되고요. 그리고 신형 서스펜션 육십만 원 상당의 튜닝비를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구십팔만 원의 사은품을 받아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승차감 같은 경우는 작년 제품을 제가 들고 와서 비교하면서 바꿔가면서 막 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승차감이 진짜 좋아졌어요. 이런 요철 밟아보면은 어, 되게 물렁물렁 하면서 좋은 서스펜션이 들어갔다라는 게 진짜 바로 느껴져요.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는 시트가 좀 딱딱해가지고 어, 장시간 타면은 엉덩이가 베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서스펜션을 개선하니까 승차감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오, 이런 것도 저기 방지턱도 꽤나 높았는데 신형 서스펜션으로 어, 접근해가지고 넘으니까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승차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넘어올게요. 어, <laughs> 제가 아까 배터리 무게 한 개만 이십이 킬로그램라고 했잖아요. 두 개 넣으면 한 거의 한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올라가는 건데 차체 중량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묵직한 느낌의 승차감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 서로 양보하려고. <laughs> 어, 묵직한 승차감이 딱 이렇게 좀 통 튀겨버리는 게 아닌 묵직하면서 어, 잘 잡아주는 승차감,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엉덩이가 너무 뜨겁거든요. <laughs> 이거 열선을 끄고 싶은데 버튼이 안에 있어가지고 이거 끄려면은 어, 이 시트를 열고 버튼을 눌러서 끄고 다시 닫고 다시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좀 귀찮은 부분이긴 한데 어차피 겨울에는 뭐 버튼 한번 눌러놓고 다음에 시동 걸 때 열선 켜지고 시동 끄면 꺼지고 뭐 그렇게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여름에 열선 시트를 쓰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처럼 좀 쌀쌀한 정도에 키시면요, 아, 엉덩이 뜨거운데 끄고 싶은데 라고 느꼈을 때 끄지를 못합니다. <laughs> 섰다가 꺼줘야 돼요. 그리고 이 모히또의 기본 라이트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제가 밤에 직접 이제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두운 곳에서 가서 켜봤더니 어, 그냥 켜도 적당히 밝은 느낌이고요. 가끔 어두우면 상향등까지 켜주면은 그냥 저기 끝까지 보입니다. 아무튼간 그 정도로 괜찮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버튼 이렇게 내렸다가 올라가지는데 가끔 열받을 때 이거 눈뽕을 딱딱딱딱딱, 그리고 코너링 살짝 들어가 보면은 편합니다. 뭐 난이도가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얘가 워낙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묵직하게 돌아주는 듯한 느낌. 자, 여기서 방향지시등 한번 켜볼게요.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는 띠띠띠 소리가 나면서 가끔 스쿠터 타시다 보면은 방향지시등을 켜놓고 어, 깜빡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내려서 확인하면은 아, 내가 방향지시등 켜놨구나 이러거든요. 근데 이 모히또 같은 경우는 방향지시등 한번 켜두시면은 띠띠띠띠 어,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알아차리고 끄실 수가 있습니다. 방향지시등 끌 때는 버튼 딱 눌러주면은 꺼져요. 비상등도 마찬가지로 그냥 켜주시면은 띠띠띠띠 거리는 그 부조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히또라는 전기 스쿠터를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보면요, 가성비가 정말 장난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가격에 이 정도 대용량 배터리를 넣은 전기 스쿠터, 어, 국내에서는 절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가격에 언제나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제가 본사랑 협업을 해가지고 어, 받아낼 수 있는 사은품 모두 다 받아내가지고 이 정도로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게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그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 리뷰한 전기 스쿠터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링크를 한 개 남겨 드릴 겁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고객님의 정보만 넣어주시면요, 오늘 약속드린 구십팔만 원의 사은품 제가 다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리뷰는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친구랑 이 모히또를 타고 장거리를 한번 라이딩을 하면서 밥도 먹고 재밌는 라이딩 영상 한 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언제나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